안녕하세요. 쿡지은입니다. 오늘은 고구마 치즈전을 만들어 볼게요. 가족들에게 해줬더니 엄지척 받은 메뉴예요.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고구마는 세척 후 영상과 같이 채칼로 밀어 준비해주세요. 소금 반 숟가락을 넣고 10분간 절인 다음 전분 2숟가락, 계란 2개를 넣어 반죽을 완성해주세요. 예열된 팬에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 붙여주세요. 노릇노릇해지면 영상과 같이 뒤집어 피자치즈를 올린 다음 반 접어주세요. 치즈만 녹이면 완성이에요. 케첩 뿌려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